배우님이 안 계셔서 감독님께 여쭤보고 싶은데, 그 앞서서도 잠깐 언급이 됐었지만 이제 마동석 배우가 워낙에 또 애드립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배우고, 그래서 이번 영화에서도 애드립이 좀 많이 들어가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디까지가 애드립이고 어디까지가 진짜 대사였는지 그 구체적인 비율이 조금 궁금했고, 그리고 김상중 배우님께도 질문이 하나 있는데, 이제 극 중에서 마동석 배우님과 이제 굉장히 많이 합을 가장 많이 맞추신 분이다 보니까 그 애드립 때문에 약간 고생을 하셨던 에피소드가 조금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마동석 배우님은 현장에서 애드립이 거의 없으세요. 애드립처럼 대사를 <laughs> 치는 거지. 근데 그거를 사전에 굉장히 많이 조율을 해서 준비를 해서 오- 오시는 거라 어, 영화를 보실 땐 어, 저거 애드립 같은데 그렇게 보이시지만 뭐 제가 쓴 대사도 있고 그 전에 만약에 좋은 애드립이 생각이 나시면 저와 그 상대 배우와 미리 상의를 해서 그렇게 찍는 거라서 툭 뭐 이렇게 애드립을 던져서 웃긴다던가 그런 경우는 제가 거의 경험을 못한 것 같습니다.
음, 저하고는 뭐 이런저런 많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영화상의 대사는 가급적이면은 있는 그대로 하려고 어, 동석 씨도 그랬었고요. 혹여 뭐 혹시 이런 애드립을 할 수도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안 웃으면 안, 하, 안 합니다. 네, 안 하고요. 주로 저는 저 마동석 씨하고 그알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동석이가 그렇게 그알을 좋아해요. 그래서 최근에도 영국 갔다 오자마자 다시 보기로 그알을 봤다고 얘기해서 조금 전에도 문자를 주고받았는데 마지막 문구가 그알 화이팅이더라고요. 나쁜녀석들 화이팅이 아니라 아 조금 그래서 아 어, 저도 조금 의아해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어 우리 저 감독께서 얘기한 것처럼 막 모든 그런 그 웃기는 그런 상황들을 애드립으로 만든 건 아니고요. 다 이렇게 각본에 의해서 계산돼서 한 건데 어쩌면 그걸 이렇게 애드립처럼 하는지 어, 저도 그걸 좀 배우고 싶더라고요. 어, 오늘 동석하지 못했지만 동석하고 배우고 싶다.
예, 그러면은 기자분들 질문은.